네, 오늘은 제가 루비가 세 번째로 새끼 아홉 마리 낳았는데 오늘 한번 소개해 볼 거예요. 여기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, 여섯 마리, 여기 안에 일곱 마리, 여덟 마리, 아홉 마리 맞고요. 네, 얘가 엄마가 계속 무네요. 저를 물어서 얘가 좀 예민해졌나 봐요. 어, 한 일주일 조금 넘었는데 제가 이제 육아일기를 안 찍었어요. 그래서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지금 좀 초점이 안 맞네요. 내 새끼들이 이제 좀 많이 돌아다녀서 이제 케이지를 더 넓은 곳으로 바꿀 건데, 네, 이거는 다이소에서 오천 원으로 산 리빙박스입니다. 네, 언젠가는 다이소 후기도 <laughs> 올릴 거고요. 이 새끼 두 마리를 한번 손에 올려보겠습니다. 귀여워. 이렇게 한 마리가 떨어졌어요. 얘네들 아직 겁이 많아서 핸들링 훈련 좀 시키고 있는데 지금 처음이거든요. 얘가 좀 겁이 많아요. 지금부터 핸들링 시켜놔야지 어른 돼서 손을 안 무서워하던데. 이렇게 유튜브에 햄스터 방송국이라고 치면 이렇게 햄스터에 대해서 자세히 나오거든요. 네, 저는 그걸 보고 핸들링도 시켜서 햄스터도 키우게 됐어요. 좀 영상은 짤막하지만 햄스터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모두 바이!